한 개의 건축물에는 그 건축물 대지전이의 기준이 되는 접지극, 접지선 및 주 접지단자를 그림과 같이 구성한다. 건축물 내 전기기기의 노출 도전성 부분 및 개통 외 도전성 부분 모두를 주 접지단자에 접촉한다. 이것에 의해 하나의 건축물 내의 모든 금속재 부분에 보호 등전위 본딩이 시설되는 것으로 된다. 다음 그림에서 1번부터 5번까지의 명칭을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뭐 쉬운 거부터 우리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대지, 땅이란 얘기죠. 그래서 이 대지에 있는 이 5번은 접지극이 됩니다. 접지극이 되고 요 B가 보시면 주 접지 단자가 됩니다. 즉 이 접지극과 요 접지 단자 사이를 연결하는 요것이 이제 접지 도체가 됩니다. 접지극, 그 다음에 접지 도체의 요 B는 주 접지 단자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1번, 뭐 2번, 4번 있고 그다음에 M이라는 게 있고 PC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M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 M이라고 하는 것은 전기를 사용하는 그러한 전기기계 기구의 도전성 부분이에요. 예를 들자면 전동기 같은 거, TV, 뭐 세탁기 이런 것들은 전기를 사용하는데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그런 도전성 부분을 의미하는 거고, 나머지 요 P라든가 C라고 하는 것은 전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근데 전류가 흐를 수 있는 그러한 물체들이 되겠죠. 그래서 B, C를 보시게 되면 뭐 철골, 뭐 수도관, 가스관 얘네들은 전기를 사용하지 않지만 전류가 흐를 수 있는 도전성이 있는 그러한 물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1번 같은 경우는 전기를 사용하는 그러한 설비에서의 주 접지단자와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여기 보시게 되면 보호도체다라고 얘기합니다. 보호도체. 그러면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도전성 부분 같은 경우에 얘는 보호 등전위 본딩 도체다라고 합니다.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돼요. 전기를 사용한다라고 하면 보호도체라고 하고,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도전성 부분은 보호 등전위 본딩 도체, 즉 등전위를 만들기 위한 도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4번 같은 경우에는 M끼리, 그 다음에 또는 M과 C끼리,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보조적인 애들인 거죠. 보조적인 애, 보조적인 등전위를 만든다. 그래서 보조 보호 등전위 본딩 도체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땅에 있는 것은 접지극이 될 것이고요. 주 접지단자와 연결되어 있는 선을 우리가 기존에는 접지선이다라고 했는데 이제 지금은 접지도체라고 하죠. 접지도체가 될 것이고요. 전기를 사용하는 기계기구 같은 경우에는 보호도체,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도전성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보호 등전위 본딩 도체 이렇게 얘기를 하고, 주 접지단자와 연결되지 않지만 서로 간에 연결되어 있는 애들을 보조 보호 등전위 본딩 도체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